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해남입니다. 관광객 사백만 시대 도약의 전기를 마련할 이공이공 해남 방문의 해 대국민 선포식이 서울 동아미디어센터 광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선포식에는 미남 해남의 사계절 사색 매력을 형상화한 홍보부스와 포스트 백남준으로 불리는 이이남 작가가 제작한 해남으로의 초대 영상을 팝핀 공연과 함께 펼쳐졌으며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해남 홍보 책자를 배부하며 해남 방문을 홍보했습니다. 해남군은 내년을 해남 관광의 전기로 마련하기 위해 다양한 관광상품 기획과 행사, 축제를 추진하는 등 손님 맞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은 역대 최대 규모인 칠천삼백구십오억 원의 내년도 예산을 편성하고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해남군 내년 예산안을 보면 군민 삶의 질 향상과 기초생활 인프라 확충에 중점을 두고 노후 상수관망 정비, 땅끝 가족 어울림센터 신축, 군립도서관 생활문화센터 리모델링, 보훈회관, 청소년 복합문화센터 신축 등 사업에 선제적으로 투자하고 효율적인 재정구조도 강화했습니다. 내년 예산안은 군의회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의를 거쳐 십이월 십팔일 본회의에서 의결 확정될 예정입니다. 해남군이 이십이 년으로 노후화된 어업 지도선을 대체할 땅끝 희망호를 취항했습니다. 땅끝 희망호는 선체가 가볍고 해수에 강한 삼십오 톤의 알루미늄 선박으로 최대 시속 육십이 킬로미터의 속력을 낼 수 있으며 수심 일 미터에서 운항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불법 어업 지도 단속과 적조 예찰 등 수산 행정 업무를 수행하는 한편 해난사고 발생 시 신속한 대처에 투입됩니다. 해남군 신청사 건립 사업이 흙막이 공사를 마무리하고 전체 공정의 십이 퍼센트가량을 완료하는 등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남군 신청사 건립은 현재 터파기 공사 공정률 칠십 퍼센트 정도 진행됐고 올해 말까지 지하층 공조 작업을 완료할 계획입니다. 군은 콘크리트 타설 시 발생할 수 있는 교통체증 등 공사 현장에서 발생하는 주민 불편 최소화 방안을 다각도로 마련했으며 근로자 안전과 현장 안전사고 방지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해남군이 전라남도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클럽에 신규로 지정됐습니다. 시니어클럽은 노인의 사회적 경험과 지식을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노인 적합형 일자리를 개발하고 지역 특성에 맞는 시장형 사업을 개발하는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으로 연간 이억 오천만 원의 운영비가 지원됩니다. 정책을 알면 정보가 보인다. 지방행정 포커스. 본격적인 김장철이 시작된 가운데 땅끝 해남의 절임 배추 주문이 쇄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세 번의 태풍 피해로 생산량이 감소해 배추 원가가 크게 상승했지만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의 가격으로 공급하겠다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전국 최대 월동 배추 주산지인 해남. 김장철에 쓰일 푸른 배추들이 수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해남 배추는 황토 땅에서 일급수 지하수와 해풍을 맞고 자라 당도가 높고 영양가가 풍부합니다. 눈이 내리는 겨울 날씨 속에서도 기온이 따뜻한 편이어서 칠십 일에서 구십 일을 충분히 키워내 쉽게 물러지지 않아 타 지역산에 비해 소비자 선호도가 높습니다.
해남 배추는 서리를 꼭 맞이하고 김장을 하기 때문에 당도가 좋고, 두 번째로는 깨끗한 물로 이렇게 키워내서 굉장히 배추가 고르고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그 여러 가지 사람에게 꼭 필요한 성분들, 좋은 성분들이 많이 있어요. 세 번째는 그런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배추가 물러지지가 않아요. 오래 김치 냉장고 여놔도 그 맛이나 그 농도를 그대로 가지고 안고 간다는 거죠, 배추가. 그래서 물러지지가 않고 오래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예.
특히 올해는 해남에 연이은 세 차례 태풍 피해로 배추 생산량이 크게 감소하고 배추 생육도 늦어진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배추값도 지난해에 비해 크게 상승했습니다. 따라서 원가가 상승한 만큼 요즘 선호하는 절임 배추 가격도 오를 것을 걱정하는 소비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해남 절임 배추 농가들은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택배비를 포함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 선으로 지난해와 비슷한 가격선에서 단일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이 점 오 킬로그램 이상 해남 배추만을 사용해 국산 천일염과 깨끗한 물의 위생적인 시설에서 서너 차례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뺀 후 배달돼 바로 김치를 담글 수 있는 생산기준 준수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고품질 해남 배추에 대한 소비자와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태풍 피해로 인해서 한 삼십 퍼센트가 감소되는 형태가 좀 나 있습니다. 그러나 해남에서는 해남 배추의 지속적인 게 소비 확보를 위해서 해남군과 그리고 주민들이 같이 모여서 배추 가격을 작년 대비 한 십 퍼센트 정도만 이렇게 향상을, 상승을 시키고요. 기존의 이제 물가 상승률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따지다 보면 현재로 작년하고 좀 동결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는 해남 배추가 지속적인 소비에 안정처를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 주민들과 농민들이 그리고 군과 함께 마을의 가격을 좀 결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속이 꽉 찬 해남 배추의 인기는 남부지방의 김장이 본격화되는 초겨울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한반도의 마지막 단풍이 머무는 곳, 땅끝 해남 달마고도에서 힐링 축제가 펼쳐졌습니다. 문화체육 공모 선정 코리아 둘레길 활성화 프로그램으로 열린 이번 축제는 달마산 달마고도에서 관광객 등 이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늦가을의 정취를 만끽할 걷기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숲길을 걷는 동안 숲속 음악회와 해남 특산물 시식회, 버스킹 공연이 곳곳에서 열려 트레킹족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남도 광역추모공원은 광역 화장장의 일일 화장 건수를 증설했습니다. 해남군은 화장장 이용 증가로 타 지자체의 화장시설을 이용해야만 하는 국민 불편 사례가 발생함에 따라 화장 시작 시간을 오전 아홉 시에서 여덟 시로 앞당겨 기존 열두 건의 화장 건수를 열세 건으로 늘렸습니다. 해남군의 축사냄새 저감 프로젝트가 이천십구 농업기술 보급혁신 신기술 확산 우수사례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군은 지난해 관내 다섯 개소 돈사에 삼억 원을 들여 가축 음수와 악취 제거를 위한 수신기를 도입하고 안개 분무시설을 설치했습니다. 그 결과 황화수소가 오십이 피피비에서 이십사 피피비로 오십삼 퍼센트 저감됐고 메탄가스는 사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로, 내독소는 백삼십칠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로 저감돼 병원균 박멸과 악취 제거로 동물복지 실현에 큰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어서 알림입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해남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